귀하신 여러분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일산대교는 반드시 무료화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은 일산대교 무료화 방안에 대한 저의 소견을 간단하고 명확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한강 28개 다리 중 일산대교 하나만 통행료를 받는 것은 넓게는 헌법 제14조 모든 국민은 거주 이전의 자유를 가진다 라는 헌법 정신에 위배되고, 좁게는 형평성 측면에서 한강 28개 다리 중 일산대교만 유일하게 편도 1200원의 돈을 받는다는 것은 공정치 못한 처사이기에 지금이라도 당장 무료 통행을 실시해야만 합니다. 잘 아시는 대로 국민연금공단이 투자한 일산대교 주식회사가 2008년 5월부터 2038년 5월까지 30년 동안 운영 관리하는 왕복 6차선 길이 1.8km인 일산대교는 한강 28개 다리 중 유일하게 통행료를 내야만 다닐 수 있는 다리입니다. 설상가상 불난집에 부채질하듯 일산대교 통행요금은 1km당 660원으로 다른 주요 민자 도로들보다 최대 6배 비싼 돈을 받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드릴 말씀은 일산대교는 서울이나 인천 등 수도권 서북부 지역의 교통난 해소를 위해서 건설된 다리이지 결코 김포시나 고양시, 파주 시민만을 위해 만든 그런 다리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다음 일산대교 무료 통행 방안을 말씀드리기에 앞서 꼭 참고하셔야만 할 중요한 실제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1981년 완공된 서울의 원효대교입니다. 원효대교는 지금부터 40여 년 전 동아건설이 당시로는 225억 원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공사비를 전액 투자하여 건설하고 1981년부터 2001년까지 20년 동안 통행료를 받기로 하고 만든 다리입니다.
그러나 원효대교는 돈을 내고 다니는 유료 통행에 대한 서울 시민들의 반응이 좋지 않자 완공 후 2년이 지난 1984년 동아건설이 서울시에 헌납하여 지금까지 무료 통행하고 있는 다리입니다. 이에 반해 일산대교는 완공 후 15년이 다 된 지금까지도 돈을 내고 다녀야만 하고 향후에도 무료 통행 계획조차 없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공평치 못한 처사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럼 다음으로 일산대교 무료화를 성사시킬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일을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은 김포시와 고양시, 파주시의 시장과 국회의원들이라고 말씀드립니다. 뜻 있는 시민들께서 더위와 추위를 무릅쓰고 피켓 시위와 청와대 앞 항의 방문을 하기도 하시지만 일산대교 무료화 문제는 시민 여러분들의 숭고한 희생만이 아니라 해당 지역 시장과 국회의원이 직접 적극적으로 나서야만 정치적, 행정적으로 해결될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꼭 한 가지 유의하실 점은 일산대교는 사기업이 투자한 원효대교와는 다르게 국민 세금을 관리하는 국민연금공단에서 투자하여 건설한 다리이므로 기 투자된 공사비를 전액 정산한 후에 반드시 중앙정부와 경기도 예산으로 100% 전액 보상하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일설에 의하면 지난 2021년 경기도의 일산대교 무료화 강행 방침에는 김포시가 500억 원을 부담하고 고양시와 파주시는 각각 250억씩 부담한다는 말이 있었습니다. 만약 이 말이 사실이라면 이것은 천인 공노할 만한 사안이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일산대교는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다니는 다리입니다. 김포시와 고양시, 파주 시민만 다니는 그런 다리가 아닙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헌법 정신과 형평성 차원에서 일산대교는 반드시 무료 통행되어야 합니다. 좀 과한 편으로 김포시와 고양시, 파주시 시민들은 대한민국 국민이 아닙니까? 왜 이 지역 주민들만 이렇게 각종 심한 차별을 받고 살아야 합니까? 금명간 일산대교 무료 통행이 꼭 성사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끝으로 귀하신 여러분 소중한 시간에 저의 이야기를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가정에 기쁨과 행복이 늘 가득하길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